안녕하세요. Do Your Own Research 두오리입니다. 1월 18일 월요일 미국 시간이고요. 1월 19일 화요일 한국 시간이 되겠네요. 오늘은 마틴 루터 킹 데이라서 주식시장이 문을 닫았습니다. 그리고 오늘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고요. 그리고 채널 description 안에 두오리 샵, 두오리 굿즈 샵 링크 걸어놨으니까요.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또 저가 주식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저가 주식은 제가 요즘에 최근에 너무 많이 소개해 드려서 이 종목들은 좀 자제를 하고 안 소개해 드리고 있다가 또 많은 시청자분들이 또 요구를 좀 하셨어요. 그리고 요즘에 미국 그 유튜버들 상에서도 많이 화제가 되고 있고 2021년 1월 달이 들어서자마자 상당히 이 섹터하고 이 그 penny stock들이 요동을 치고 있어서 한번 다섯 회사들 묶어서 간략하게 소개해드리는 시간 갖겠습니다. 이 penny stock들, 특히 5불 미만에 형성된 penny stock들은요, 한국에서 거래가 안 되는 것 같아요. 제가 몇 번 penny stock을 소개를 해드렸는데 댓글란에 한국에서는 거래가 안 된다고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좀 많은 분들이 분석을 부탁하셔서 제가 좀 간단하게 알아보는 시간 갖겠습니다. 지난 2020년도는 전기차와 재생에너지의 이런 penny stock주들이 1년 사이에 많이 뛰어서 penny stock을, 그러니까 탈 penny stock을 한 한 해였어요. 뭐 니오도 그랬고요. 뭐 많습니다. 뭐 1불대, 월콜스도 그랬고요. 2불대였던 회사들이 지금은 20불, 30불, 40불대로 지금 주가가 올라가서 거래가 되고 있는 상황이라서 2021년은 이런 바이오텍의 해가 아닌가 싶을 정도로 요즘에 이런 penny stock들, 바이오텍 쪽의 penny stock들이 주가가 요동치고 있는 상황입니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회사가 체캡이라는 회사예요. Ticker symbol은 CHEK고요. 이 회사는 단순합니다. 어떤 나노 테크놀로지를 이용해서 아주 소형의 비디오 카메라를 먹는 거예요. 캡슐 크기만한 비디오 카메라를 먹습니다. 그럼 이걸 먹으면 위를 통해서 이제 장을 통해서 촬영된 어떤 게 대장의 어떤 문제를 조기에 파악하는 그런 용도로 쓰이는 용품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내시경이나 어떤 대변을 받아서 그 실험실에 보내는 이런 불편함을 상당히 줄여주고 이런 그 대장암을 조기에 발견해서 예방하고 치료하는 목적으로 개발된 기기입니다. 요즘 미국은 특히 40대의 대장암의 발병률이 높아졌다고 해요. 근데 이제 40대 정도 되면은 잘 병원에 안 가시죠. 예, 내시경도 잘 안 받으려고 그러고요. 또 대변을 받아서 이렇게 보내는 것도 상당히 불편한 점이 있어서 잘 안 하게 되는데요. 특히 미국은 40대 흑인 남성들이 대장암의 발병률이 상당히 높아지고 있다고 합니다. 얼마 전에 블랙팬서의 주연이었죠. 그분 이름이 생각이 잘 안 나는데 대장암으로 2020년에 생을 마감하셨어요. 그래서 이런 좀 이유에서도 상당히 그 대장암에 대한 관심, 치료와 예방이 상당히 주목을 받고 있는 지금 시기입니다. 그래서 이 체캡은 카메라를 먹어서 이 대장을 촬영을 해서 뭐 육종이나 이런 거를 발견을 해서 사전에 예방을 하는, 대장암을 예방하거나 조기에 발견해서 치료를 하게끔 하는 그런 기기예요. 1불 70전까지 올랐습니다. 며칠 전만 해도 한 34전이었던 게 1불 70, 1불 거의 2불대까지 올랐다가 지난 금요일 날 8% 떨어지고 다시 장외에서 한 3% 만회를 한 상황입니다. 이 회사는 아직 FDA approve가 완전하게 나진 않았어요. 거의 지금 판명이 난 상황이고요. 그래서 앞으로 판매가 되고 이제 실험이 되면은 이런 그 회사 실적 발표에서 플러스 요인이 생겨서 아마 2021년에 많은 사람들이 투자자들이 주목을 하고 있는 게 아닌가 그렇게 지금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이 회사가 지금 보시면 7% 정도가 기관 투자자들이 보유를 하고 있어요. 주식을. 최근에 한 50% 정도 늘었네요. 주식 보유량이, 기관 투자자들의 주식 보유량이 50% 크게 늘었고요. 그 다음에 공매도 ratio도 그렇게 높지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그런 면에서는 좀 안전하다고 볼 수 있는데, 그래도 penny stock이니까는 모르죠. 앞으로 어떻게 될지. 이거는 Wisdom Whale이라는 Whale Wisdom인가요? 제가 이것도 아래 댓글란에다가 링크를 걸어 놓겠습니다. 이 웹사이트는 주식들이, 기관 투자자들이 얼마나 이 주식을 보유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웹사이트고요. 이건 지금 2020년 3분기까지밖에 안 나와 있어요. 이제 4분기는 곧 발표가 되겠죠. 4분기에 만약에 기관 투자자들이 이 CHEK 주식을 더 CHEK 주식을 더 보유한 걸로 나오면 또 주가가 뛸 전망입니다. 그런 catalyst도 있고요. 그래서 보시면은 많은 회사들이 보유량을 늘렸습니다. 매도를 한 회사들도 있고요. 그렇지만 보시면은 UBS 그룹에서도 4만 7천 주를 갖고 있고, 뭐 샹하이 여기에서도 23만 주, 뭐 1200만 주, 120만 주, 뭐 이런 식으로 많은 기관 투자자들이 보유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 다음에 소개해드릴 회사가 아이소레이라는 회사인데요. 이 회사의 기기도 암 치료, 암과 관련된 기기입니다. 방사능 치료 기기예요. 소형 방사능 치료 기기로 자가 치료를 할 수 있다고 하네요. 이게 세슘을 방사를 한다고 해요, 이 기계가. 그래서 이 기기를 몸에 넣고 이제 대장암을 주로 방사능 치료를 하는 기기라고 합니다. 이 기기는 벌써 지금 치료에 사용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이 회사가 다시 2021년에 주목을 받으면서 주가가 뛰고 있다고 하네요. 뭐 대장암을 지금 집중적으로 중점적으로 치료하는 기기지만 여러 가지 암의 방사능 치료에 쓰일 수 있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세한 테크놀로지는 제가 잘 몰라요. 이쪽 분야를 잘 모르기 때문에 만약에 시청하시는 분들 중에서 이쪽 분야에 지식이 있거나 이쪽 분야에 종사하시는 분들은 댓글에 좀 정보 공유 부탁드리겠습니다. 크게 올랐어요. 지금 계속 오르고 있고요. 53전이었던 주가가 한 2주 만에 거의 2불대까지 올라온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 회사 기관 투자자들을 보면요. 블랙락에서 상당히 많이 보유하고 있어요. 세계 거대 투자기관이죠. 블랙락에서 100만 주, 110만 주 정도를 보유하고 있고요. 여기 보시면은 뱅가드에서도 한 280만 주 정도를 보유하고 있고, 지난 3분기 때는 한 40만 주의 주식량을 증가를 시켰네요. 더 매수를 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걸 클릭을 해보시면 이렇게 분기별로 주식을 사들이고 판 그런 그래프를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은 주가를 보여주는 거고요. 이렇게 보유량을 점점 늘려갔다는 것을 단계 기간별로 이렇게 보실 수가 있어서 이 웹사이트 상당히 유용합니다. 이렇게 페니스탁을 거대 투자기관들이 이렇게 매수를 막 하고 늘려나간다는 것은 저희 개미 투자자들한테는 상당히 희소식이고 좀 마음을 놓게 하는 그런 데이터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그 다음에 소개해드릴 회사가 센시오닉스입니다. 이 회사는 당뇨병과 관련된 기기를 팝니다. 간단한 시술로 체내 피부 밑에다가 아주 조그만 기기를 집어넣는다고 해요. 그 위에다가 패치 형식의 어떤 수신기를 또 부착을 하고요. 거기에서 받아지는 어떤 그 당의 수치를 실시간으로 스마트폰이나 스마트워치에 전송을 하고 병원의 의사한테도 전송을 해서 당뇨병 환자의 그 당 수치를 관리를 하는, 실시간으로 관리를 하는 그런 기기를 만드는 회사가 센시오닉스입니다. 이 회사는 이런 기기를 지금 이 회사는 이 기기를 만들고 approve가 지금 다 난 상황이에요. 보시면은 5년 동안 한 5불 정도가 최대 주가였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시 지금 5불을 향해서 올라가고 있는 게 아닌가 하는 기대를 지금 많은 투자자들이 하고 있고요. 오래된 회사예요. 1996년에 설립된 회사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오래 근데 주식시장에는 2016년에 상장을 했네요. 그래서 다시 이런 그 최고가를 경신해 볼 그런 해가 아닐까 그렇게 기대를 해보고 있습니다. 덱스컴이라는 회사가 있어요. 이 섹터의 넘버 원이라고 할 수 있죠. 주가가 354불로 지금 책정된 회사인데 이 회사는 센시오닉스와 반대로 지금 주가가 최근에 좀 하락을 하는 추세네요. 그 이유가 보니까 덱스컴의 기기는 열흘 동안 유효하고 이게 계속 갈아줘야 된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센시오닉스는 90일 동안 간다고 합니다. 그래서 좀 더 어드밴티지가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해서 많은 투자자들이 센시오닉스 주식에 몰리고 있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지금 좀 약간 그 공매도 ratio가 좀 높죠. 다른 그 penny stock보다 19.96% 거의 20% 육박하고요. Ratio가 3.22%. 다른 지금 페니스탁 소개해드린 거 보시면은 1% 미만에 있는데 이 회사는 좀 약간 높다는 게 좀 부담이 되고요. 기관 투자자들이 한 24.5%의 지분을 소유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희망적인 데이터인데 최근에는 한 지분을 한 2.33% 축소를 시켰네요. 요거는 또 마이너스 네거티브한 그런 소식입니다. 이 회사가 일요일 날 유상증자를 했어요. 50 million 달러의 유상증자를 했습니다. Direct offering을 했기 때문에 1불 아마 1불 25전에 유상증자를 한 것 같아요. 그래서 화요일 날 아마 주식시장을 좀 눈여겨봐야 할 것 같아요. 최근에 엄청 올랐죠. 34%, 31%, 40%, 50% 막 이렇게 계속 점프를 한 터라서 유상증자를 한 이후에 아마 좀 약간의 딥이 오면 센시오닉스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 아마 들어가 포지셔닝을 할 좋은 찬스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이 회사도 상당히 많은 기관 투자자들이 투자에 들어간 회사라서 좀 penny stock 치고는 좀 안심이 됩니다. 1부터 6페이지까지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만큼 기관 투자자들이 많다는 얘기죠. 블랙락은 전량을 매도를 했네요. 블랙락 뱅크 오브 아메리카도 상당히 많은 주식을 지난 3분기 때 매도를 했고요. 다른 뭐 브리지웨이는 70만 주를 또 사들였고, 보시면 뱅가드도 한 30만 주를 팔았네요. 3분기에. 4분기에 또 사들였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토탈 보유 주식량이 한 700만 주가 됩니다. 그래서 많은 기관 투자자들이 투자를 했다는 것을 보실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소개해드릴 회사가 이누보입니다. 이누보는 바이오텍 회사가 아니고요. AI 기반으로 한 소프트웨어 회사예요. 이 회사는 상당히 오래된 회사입니다. 주식도 오래전에 상장을 한 회사인데 주가가 그렇게 크게 올라가질 못하고 있는 회사예요. 지금 5불 30이 가장 높은 주가였고요. 지금은 얼마 전까지만 해도 한 40전을 맴돌던 주가가 지금 65전까지 올라갔습니다. 금요일에는 또 한 4% 떨어지고 다시 장외에서 4% 다시 make up을 했는데 이 회사도 많은 기관 투자자들이 투자를 들어가고 있고요. 지난 목요일 날 유상증자를 했네요. 이 회사는 public offering을 한 것 같아요. 8 million 달러 public offering을 해서 그때 좀 폭락을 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시 만회를 해서 올라가고 있는 추세라서 투자자들이 안심을 하고 다시 또 투자로 돌아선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되고요. 기관 투자자들이 상당히 많이 지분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31%가 넘는 지분을 이 회사에 보유하고 있습니다. 공매도 레이트도 그렇게 높지가 않게 나오고요. 보시면 브리지웨이도 지분을 갖고 있고 블랙락도 거의 1,000만 주 정도를 갖고 있네요. 그리고 아마 이 뱅가드도 주식을 지난 3분기에 많이 매수를 한 걸로 180만 주를 매수를 해서 260만 주가량의 지분을 갖고 있는 뱅가드 그룹이 갖고 있습니다. 그런 회사가 이누보라는 AI 기반 소프트웨어 회사입니다. 이 회사가 만약에 지분을 4분기에 더 늘려갔다면 아마 또 주가가 한번 출렁할 수 있는 그런 catalyst가 있겠죠. 이누보 Inc., INUV, 어떤 AI하고 소프트웨어 쪽 이쪽 종목에 관심 있으신 분들 한번 눈여겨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회사가 조메디카입니다. 이 회사도 많은 분들이 좀 분석을 요구를 하셨는데요. 트루포마라는 이제 기계가 출시가 되고요. FDA 승인을 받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3월 말에 출시가 돼서 아마 내년, 올해죠. 올해 그 1분기, 그러니까 상반기 때는 어느 정도 실적 발표가 플러스 실적이 나오지 않을까 그런 기대를 하고 있어서 많이 주가가 오르는 것 같습니다. 이것은 이제 가축병원에 데스크탑 프린터 크기에 이런 검사기기를 갖다 놓고 동물들의 병을 검사를 하는, 뭐 피검사라든가 이런 거를 즉석에서 하는 한 20분밖에 안 걸린다고 해요. 종전에는 피를 뽑아서 어떤 다른 실험실에 갖다 주고 해서 며칠이 걸리는 것을 바로 그날 결과를 알 수 있는 그런 기기라고 합니다. 이 회사는 얼마 전에 약간 해프닝이 있었어요. 그 어떤 배우가 유명한 사람이 무슨 시상식에 나와서 이 회사 얘기를 한 모양이에요. 그 이후에 그것도 한 300불 받고 이 얘기를 했다고 해서 좀 화제가 됐습니다. 그래서 폭등을 했다가 다시 폭락을 하고 지금 조정을 받고 있는 상황 같아요. 근데 이런 거는 상당히 작전적인 그런 냄새가 나죠. 그래서 이런 거는 좀 지양을 했으면 좋겠는데, 어떤 그 외에는 이 회사를 봤을 때 그렇게 나빠 보이지는 않습니다. 공매도 ratio도 낮고요. 기관 투자자들이 보유하는 것도 지금 뭐 한 8%를 보유하고 있는데 최근에 44%나 보유량을 높였다고 이렇게 나와 있는 거 보면은 좀 미래에 어떤 가치가 있지 않나 그렇게 지금 생각을 해볼 수 있겠고요. 보시면은 블랙락이랑 바클레이에서는 전량 매도를 했어요. 3분기에. 4분기에는 뭐 다시 들어갈 수도 있지만은 3분기에는 이렇게 매도를 한 상황이고요. 다른 투자기관들은 좀 매수를 많이 들어간 것 같습니다. 170만 주를 들어간 기관 투자자들도 있고 1,500만 주 들어간 회사들도 있고요. 350만 주, 아마 뱅가드도 들어가지 않았을까 그렇게, 웰스파고는 뭐 조금 들어가 있고, 예, 뱅가드에서도 280만 주를 지난 3분기에 들어가서 1,000만 주가 넘는 주식을 보유를 이 회사에 주식을 보유하고 있는 상태라서 이런 회사들이 이렇게 들어갔다는 것은 좀 안심할 수가 있죠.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 5개의 penny stock을 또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Penny stock은 이게 pump and dump가 되게 심하죠. 한번 확 올랐다가 또 확 떨어지는 이런 확률이 많아서 상당히 주의를 요망하는 그런 주식입니다. 여러분들 고견 기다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고견이 도움이 됩니다. 댓글란에 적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오늘 방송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